안녕하십니까. 자, 우리 이번 수학 시간에는 5단원 여러가지 그래프, 수학책 106쪽에서 107쪽, 수학 익힘책 74쪽에서 75쪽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 기억하고 있나요? 네, 우리 지난 시간에는 띠그래프와 원그래프를 다양한 방법으로 해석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무엇에 대해서 공부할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수학 교과서 106쪽입니다. 자, 교과서 상단에 우리 오늘 배울 학습 주제 나와 있습니다. 여러 가지 그래프를 비교해 볼까요? 하는 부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공부할 문제입니다. 여러 가지 그래프를 비교해서 그래프의 종류와 특징을 이야기해 봅시다. 자, 지금까지 우리 여러 가지 그래프 배웠죠. 예전에 그림 그래프도 배웠고, 그리고 지금 6학년 시간에 띠그래프, 원그래프 그런 그래프도 배워보았습니다. 그리고 끝건선 그래프, 이런 다양한 종류의 그래프가 있겠죠. 자, 그런 여러 가지 그래프를 한번 비교도 해보고 그 특징도 자세히 알아보고 이야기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수학 교과서 106쪽 먼저 한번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문제를 다 읽고 나서 선생님과 함께 내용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1번 문제입니다. 지역별 3월 평균 초미세먼지 농도와 초미세먼지 성분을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여러 가지 그래프를 비교해 봅시다. 자, 이렇게 두 가지 형태의 그래프가 나와 있습니다. 자, 문제 보겠습니다. 각 그래프가 어떤 그래프인지 말해보세요. 자, 우리 첫 번째 그래프, 지역별 3월 평균 초미세먼지 농도, 이런 그래프를 뭐라 그랬습니까? 자, 이런 그래프를 그림 그래프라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 초미세먼지 성분을 이렇게 그래프를 표현했습니다. 자, 이런 그래프 우리 무엇이라고 했나요? 네, 이런 그래프를 원그래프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각 그래프를 보고 알 수 있는 내용을 말해보세요. 자, 우리 그림 그래프 보고 알 수 있는 내용 한번 찾아볼까요? 자, 먼저 이 표를 보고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좋음 0에서 15 있나요? 0에서 15는 없네요. 자, 보통 16에서 35, 16에서 35는 이렇게 제주, 광주, 부산, 울산, 대구 대부분의 지역이 이렇게 16에서 35 해서 보통을 나타내고 있네요. 자, 나쁨 있나요? 네, 나쁨도 있습니다. 자, 나쁨 36에서 75, 지금 경기 지역은 나쁨에 해당되네요. 자, 그리고 매우 나쁨은 현재 없는 상태입니다. 자, 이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그래프를 한번 해석해 볼까요? 자, 대부분의 지역, 자, 경기를 제외한 대부분의 지역은 자, 초미세먼지 농도가 보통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그죠?
자, 그리고 경기 지역은 이렇게도 이야기할 수 있겠다. 그죠? 자, 경기 지역은 지금 나쁩니다. 맞죠? 자, 그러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경기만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쁨입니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림 그래프를 보면 자, 이런 해석이 가능할 것 같네요. 자, 이번에는 원 그래프를 보고 한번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초미세먼지 성분이 이렇게 원 그래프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황산염, 질산염 등 이걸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초미세먼지 성분 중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 것은 황산염, 질산염 등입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고, 자, 퍼센트까지 이용을 한다면, 자, 초미세먼지 성분 중 황산염, 질산염 등이 차지하고 있는 비율은 58.3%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도 해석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방법으로 우리 원그래프를 해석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다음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각 그래프는 어떤 특징이 있는지 말해보세요. 자, 그림 그래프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었나요? 네, 그림의 크기로 수량이 많고 적음을 쉽게 이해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숫자가 작은 것들은 원의 크기가 작고 경기지역처럼 크기가 좀 크면 원의 크기가 크죠. 자, 이런 크기를 통해서 우리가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자료의 특징에 따라서 원으로 표현을 하기도 하고, 뭐 학교수 이러면 학교의 크기, 인구수 그러면 사람의 크기, 이렇게 다양한 형태로 다양한 상징적인 그림을 사용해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프를 나타내는데 재미있다, 이런 특징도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원그래프의 특징은 뭐가 있을까요? 자, 원그래프의 특징은 전체에 대한 각 부분의 비율을 한눈에 알아보기 쉽습니다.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각 항목끼리 비율, 이렇게 각 항목끼리 비율을 비교하기 쉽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자, 이런 6.3% 이런 것도 표현이 가능하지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작은 비율까지도 비교적 쉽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런 특징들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수학책 107쪽 한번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다 읽고 나서 선생님과 또 이어서 한번 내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내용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2번 문제입니다. 세계 주요 도시별 미세먼지 농도, 우리나라의 월별 평균 미세먼지 농도, 미세먼지 배출량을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여러 가지 그래프를 비교해 봅시다. 자, 이렇게 세 가지 형태의 그래프가 나와 있습니다. 자, 문제 보겠습니다. 각 그래프가 어떤 그래프인지 말해보세요. 자, 우리 이렇게 생긴 그래프를 무슨 그래프라고 하나요? 네, 이렇게 생긴 그래프를 우리 막대 그래프라고 합니다.
자, 우리나라의 월별 평균 미세먼지 농도. 자, 이렇게 생긴 그래프를 우리가 어떤 그래프라고 하나요? 이런 그래프를 꺾은선 그래프라고 합니다. 자, 미세먼지 배출량. 자, 이렇게 생긴 그래프는 우리 최근에 배웠죠. 자, 이렇게 생긴 그래프를 띠그래프라고 합니다. 자, 다음 보겠습니다. 각 그래프를 보고 알 수 있는 내용을 말해보세요. 자, 먼저 여기 세계 주요 도시별 미세먼지 농도 막대 그래프로 표현된 부분을 우리 한번 해석을 해봅시다. 자, 한국 보면 40이 돼 있죠. 자, 이렇게 생긴 거는 마이크로라고 합니다. 마이크로그램인데 우리 친구들 아직 배우지 않은 단위이기 때문에 단위는 생략해서 선생님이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한국의 미세먼지 농도는 40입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자, 또 자세히 보니까 일본은 현재 20 정도 된다, 그죠? 자, 우리나라는 40 정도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도 이야기할 수 있겠죠. 한국의 미세먼지 농도는 일본 미세먼지 농도의 약 2배입니다. 이렇게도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나라의 월별 평균 미세먼지 농도, 자, 꺾은선 그래프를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우리 시간 흐름상 이렇게 나와 있지요. 자, 보면 제일 높은 데는 자, 62 해서 5월에 있고요. 그 다음에 제일 낮은 부분은 이렇게 26에서 8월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겠죠. 자, 우리나라의 월별 평균 미세먼지 농도 중 가장 미세먼지 농도가 높을 때는 5월달이고 가장 낮을 때는 8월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이 차이를 보면 26, 62, 2배 이상 차이 나죠. 자, 그럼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겠네요. 자, 우리나라 5월 미세먼지 농도의 양은 8월 미세먼지 농도 양의 2배 이상입니다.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띠그래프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자, 미세먼지 배출량 이렇게 여러 가지 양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 중에 제조업 연소가 제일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죠. 자, 그러면 이런 해석을 할 수 있겠네요. 미세먼지 배출량 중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 것은 제조업 연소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면 우리나라 미세먼지 배출량 중 제조업 연소가 차지하고 있는 비율은 64%입니다. 이런 해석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이 이외에도 해석할 수 있는 내용은 더 많이 있겠죠. 자, 그런 부분들은 우리 친구들이 직접 찾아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좋겠습니다. 자, 많은 부분을 찾고 많이 이야기를 해보아야 우리가 그래프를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점점 키워진다는 사실 기억하고 우리 친구들은 더 많은 부분을 찾아서 이야기를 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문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각 그래프는 어떤 특징이 있는지 말해보세요. 자, 막대 그래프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나요? 네, 수량이 많고 적음. 자, 한국이 얼마나 많은지, 일본이 얼마나 작은지 이런 수량의 많고 적음을 한눈에 비교하기가 쉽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각각의 크기를 비교할 때 편리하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꺾은선 그래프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나요? 자, 꺾은선 그래프는 그러면 이렇게 1월부터 12월까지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표현이 되고 있지요. 그래서 수량의 변화하는 정도를 쉽게 파악할 수 있고, 자, 그리고 시간에 따라 연속적으로 변하는 양도 쉽게 이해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띠그래프는 어떤 장점을 가지고 있나요? 자, 띠그래프의 특징은 우리 예전 시간에 한번 다루어 본 적이 있지요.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띠그래프의 특징은 전체에 대한 각 부분의 비율을 이렇게 한눈에 알아보기 쉽게 표현을 하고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각 항목끼리, 자, 이런 항목끼리 이제 크기로 바로 비교가 되지요. 그래서 각 항목끼리의 비율도 쉽게 비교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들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3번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료를 그래프로 나타낼 때 어떤 그래프가 좋을지 보기에서 찾아봅시다. 자, 내 키의 월별 변화, 내 키의 월별 변화, 시간에 이렇게 연속성이 있죠. 자, 이런 그래프 우리 아까 유리한 부분, 꺾은선 그래프였죠. 자, 이런 그래프는 꺾은선 그래프로 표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권역별 미세먼지 농도. 자, 미세먼지 농도가 큰 거는 원 크게, 작은 거는 좀 작게 이렇게 표현하기 좋겠죠. 자, 이런 그래프는 우리 그림 그래프로 표현하면 한눈에 알아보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반 친구들이 좋아하는 과목, 국어 몇 퍼센트, 수학 몇 퍼센트 이렇게 하면 비율 그래프로 표현하면 좋겠죠. 그래서 띠그래프나 원그래프로 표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그래프는 띠그래프나 혹은 원그래프로 표현을 하면 우리 친구들이 비교하고 이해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늘 여러 가지 그래프 비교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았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번 시간에 내용 잘 이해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수학 익힘책 74쪽과 75쪽을 풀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은 수학 익힘책 풀이하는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